목요일 코인페스타 갤럭시아 GXA 목요일 코인페스타입니다. 제가 대부분 말하면 정신을 차리는데 이 코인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6월 29일 또 2만원 거래입니다. 사실은 5,000원인데 만원으로 조금 늘어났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적정 거래 금액을 말씀드렸죠. 10,100원 정도. 혜택 지급일은 7월 9일입니다. 7월 9일이고 여기 또 이렇게 체크해 준 거 좋아요. 2만원 미만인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된다. 이벤트 코드 등록하기. 그러니까 예전 생각하거나 깜빡하시거나 이 영상 안 보신 분들은 5,000원 거래, 5,000원 거래 해가지고 10,000원 거래 하시겠죠. 2506 페스타 4 이렇게 해서 등록하시고 가셔가지고 제가 적정 금액을 파악을 했죠. 10,100원 정도 수수료 빼고 하면은 거래량이니까 매수 매도 합계니까 2만원 넘겠죠. 이렇게 해가지고 변동성 없을 때 잘 하시고 체결된 거 보시고 요거를 누르면은 내 거래량이 딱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2만원 넘었죠. 2만원 넘었으니까 안전빵으로 받을 수 있을 거고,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고 차근차근 잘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.